안녕하세요. 혹시 요거 보셨어요? 저는 이거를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요게 뭐냐면 이염방지 세탁 시트예요. 사실 제가 세탁을 하다 보니까 흰 옷이 자꾸 시커멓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속옷을 검은색 옷도 입고 아이보리도 입고 여러 가지를 입거든요. 근데 자꾸 시커멓게 되고 아이 흰 티도 자꾸 시커멓게 되고, 그래서 찾아보다가 요거를 찾았어요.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요. 요거는 저는 이게 가격이 가장 쿠팡에서 저렴한 거를 저는 항상 가성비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거를 제가 들고 왔어요. 코메돈 거고 가격도 너무너무 괜찮고 200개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시트를 한 장씩 빼서 드럼 세탁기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이제 조금 물이 빠지는 게 있으면 여기 시트가 다 흡수를 한대요. 사이즈는 이 정도 돼요. 요렇게 요 정도. 그러니까 이 시트가 물 빠짐이나 오염이나 이런 거를 다 흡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색깔은 좀 더 선명하고 흰 옷은 좀 더 희게 되고 그런가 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사봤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 봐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는 거고요. 가격대가 얘가 제일 괜찮아서 저는 얘를 샀습니다. 그리고 빨래가 좀 많으면은 한 2장, 3장 넣어야 된대요. 근데 좀 적은 양의 빨래는 얘 한 장만 해도 충분하고, 근데 빨래가 좀 많다 그러면 한 두세 장 정도 이렇게 넣어서 세탁을 하면 된다고 해요. 세탁할 때 그냥 요거 같이 넣고 평소대로 세제랑 섬유유연제 넣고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세탁이 끝나면은 얘가 있잖아요. 그럼 얘는 버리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계속 쓸까 해요. 일단 가격이 제일 저렴한 요 놈으로 들고 왔는데요. 얘는 이제 더보기나 댓글에 제가 구매 링크 제일 저렴한 가성비 좋은 요놈 더보기나 댓글에 구매 링크 걸어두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